반갑습니다. 팰리세이드 오너분들, 삼천포지킴이 삼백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팰리세이드 계약을 하시고 어, 출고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뭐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차량 인수받은 지 한 삼 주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뭐 비슷한 상황이었고요. 신차 검수를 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뭐 틴팅샵이나 요런 전문으로 차량 외장 꾸미시는 그런 분들이 아무래도 차를 보는 눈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업체에다가 의뢰를 해서 신차 검수를 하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제 뭐 계약을 진행한 카마스터라든가 대리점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뭐 세 번째는 직접 이제 검수를 하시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자, 전면부 단차를 한번 보실까요? 특별히 이렇게 문제되는 부분은 잘 안 보입니다. 요즘 하도 이제 단차 단차에서 이제 말이 많다 보니까 요런 부위나 본넷이나 요런 데는 정말 뭐 잘 맞춰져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요런 부분이 약간 안 맞는 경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요 부분은 맞는데 이 반대편이 안 맞아요. 이게 한쪽이 맞으면 한쪽이 틀어지게 돼 있습니다. 이거 좀 튀어나왔죠? 요 부분이 좀 안 맞아요. 그냥 봐서는 잘 모릅니다. 근데 이제 약간 좀 각도를 주고 보게 되면 다르죠. 이쪽이 안 맞고요. 나머지 뭐 차량 휀다 요런 이음새 부분이나 요런 데들은 대체적으로 괜찮고요. 이것도 양쪽이 크게 차이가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휀다 쪽은 잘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안 맞는 부분이 요 위에 부분은 맞지만 요 아래쪽 요 부분이 살짝 올라탔죠. 이게 요쪽 단차도 안 맞고 요 위아래도 안 맞습니다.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아래쪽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반대쪽을 보시면 요쪽은 또 잘 맞거든요. 저쪽이랑은 또 느낌이 다르죠. 요거도 좀 맞는 편이고 요 수평 단차도 맞는 편이고요. 요런 부분이나 그냥 봤을 때는 크게 이상 있는 부분을 찾기가 쉽진 않아요. 요 문짝 같은 경우는 네 짝을 다 열었다 닫았다 요거를 반복을 해보시면 되는데, 이게 처음에는 요 고무 몰딩도 그렇고 이게 다 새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에 잘 안 닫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는 좀 감안하시고 문짝 네 개를 열고 닫을 때 소리가 균일한지 일정한지 봐주시면 되고요. 대부분 위에 단차는 잘 맞습니다. 근데 이제 잘 안 맞는 부분들이 또 이제 요런, 요런 부분들, 이게 이제 한쪽이 맞으면 또 한쪽은 잘 안 맞아요. 맞추기가 쉽지가 않나 봐요. 여기도 있고, 그냥 봐서는 잘 안 보이지만 이 부분도 위에 부분에 신경을 쓰다가 요거는 이제 요 옆에서 보시면 요 단차가 내려앉았죠. 이 부분이 안 맞고 이 부분은 조금 조금 낮지만 반대편에 비해서 조금 낮지만 여기도 살짝 안 맞죠. 요런 부분들도 있고, 요런 이음새 부분들, 한쪽이 맞으면 한쪽이 안 맞고 이런 부분이 있어요. 여기도 좀 생각보다 좀 많이 뜬 것 같죠. 이음새가 다 보일 정도로 그런 게 좀 있고, 단차는 거의 이제 뭐 이 정도입니다. 이제 이음새 부분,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런 것도 문짝 같은 경우도 좀 단차가 심하게 안 맞는 부분들은 보여요. 여기서 이렇게 이음새 부분들이 많이 떴을 경우에는 뭐 저는 뭐 이쪽은 크게 뭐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 저는 이제 그 카마스터 분이랑 대리점 소장님이랑 한 바퀴 삥 둘러보시고, 어, 생각보다 차가 잘 나왔다 라는 얘기를 듣고 바로 그냥 인수 결정을 하고 틴팅샵에 작업을 진행을 해달라고 그렇게 이제 전달을 해서 진행이 됐고요. 이런 부분들도 단차가 안 맞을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게 이렇게 문제가 있는 단차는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아, 요거는 진짜 뭐, 응? 손을 다시 보고 일단 인수 거부를 하고 그거를 고민해야 될 정도의 단차들은 아니고요. 근데 이제 요거를 벗어나는 그런 단차들이 생길 경우에는 고민을 좀 더 해보셔야 되죠. 일단 직영센터든 어디든 다시 공장으로 보내서 손을 좀 봐갖고 나와야 될지 말지를. 그래서 지금 저도 네이버 밴드 이제 팰리세이드를 사랑하는 모임 팰사모에 가입이 돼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요런 인수거부 관련한 사례들이 나옵니다. 대부분 이제 단차 쪽은 요즘 많이는 줄어든 것 같아요. 단차 쪽은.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이 도장 불량이나 도장 불량이나 아니면 이게 그 생산 공정에 있어서 특히 외부에는 스크래치가 아니면 크게 뭐가 있기가 힘들어요. 저는 이거 아는 지인 꼬맹이가 한번 틱 해가지고 저 이거는 기스가 난 거고요. 도장은 저는 외관상 크게 도장 문제는 없었고요. 대부분 문제가 생기는 것들이 이제 기스, 스크래치입니다. 스크래치. 이제 아시는 것처럼 차량이 공장에서 나와도 요 사이드 스텝 요거 같은 경우는 공장이 아니라 이제 별도로 나와서 다시 장착을 하거든요. 장착점에서. 저 라이프 스타일 패키지 같은 요런 그런 액세서리들은 따로 나와서 하기 때문에 그 탁송 차량에 실었다 내렸다를 몇 번 반복을 하게 됩니다. 이 차량이 제 손에 들어오기 전까지. 근데 이제 아시겠지만 탁송 차량 그 공간이 이렇게 넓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싣고 내리는 과정에서 이 외장 부분에 기스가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스크래치죠. 근데 저는 뭐 다행히 뭐 미러부터 시작해서 뭐 도어, 차체에 그런 스크래치는 뭐 발생한 게 없었고요. 간혹 이제 문제가 되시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에요. 다 뭐 필러 부분 아니면 문짝, 이런 사이드 이런 쪽에 스크래치나 기스가 생긴 그런 거는 뭐 일단 뭐 다시 돌려보내서 도장을 다시 받으시든 그 부분을 교체를 하든 하시면 되고, 아니면 일단 인수를 받고 나서 뭐 직영센터나 서비스센터 가서 다시 처리를 받으셔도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뭐 도장 관련해서는 이제 외부보다는 이런 내부 쪽 있죠. 생산 과정에 있어서 뭐 용접 불꽃이 튀었는데 그 튄 상태에서 그냥 도장이 돼버린 그런 경우들이 있고, 아니면 내부에 도장 흘러내린 같은 도장이 좀 과해서 이렇게 흘러내린 자국들이 있어요. 이제 약간 덧방친 듯한 그런 흔적들이 있나 이제 봐주시면 돼요. 근데 뭐 저 같은 경우는 내장 쪽도 아직 뭐 따로 제가 타고 다니면서 발견을 하지는 못했어요. 그럼 뭐 세부적인 이런 부분들을 봐도 뭐 생각보다 괜찮게 도장 상태도 생각보다 괜찮게 나왔습니다. 저는 뭐 설사 뭐 요 안에나 안에 부분에 뭐 요런 그런 부분이 있다 해도 뭐 잘 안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 신경이 쓰이고 하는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거의 도장 쪽은 그렇습니다. 스크래치, 기스, 도장 흘러내림, 뭐 용접 틴 자국들, 그런 게 그냥 도장 처리가 돼서 그런 것들 이제 손보시는 그런 것들 빼고는 특별히 없고요. 그리고 뭐 단차 도장 다음에는 이제 뭐 내장 이런 부분인데 요것도 똑같아요. 이게 결국은 기계와 사람이 작업을 해서 이런 작업을 마무리를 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 이런 가죽 부분이 벗겨지거나 스크래치가 나거나 찢겨지거나 이런 뭐 차량 시트 같은 경우는 박음질이 이렇게 일관되게 돼 있어야 되는데 살짝 가죽이 이제 접혀 가지고 이제 이게 오버로크가 쳐지거나 요런 부분들이 이제 발생을 하고요. 이 시트 같은 경우는 솔직히 비닐을 다 벗겨 보지 않으시면 모릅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요런 아래, 아랫 부분들 요런 데 이제 뭐 마감이 좀 덜 돼 가지고 뭐 안에 있는 솜이나 요런 내장재가 튀어나와 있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비닐을 일단 다 벗겨서 확인을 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요런 의자나 요런 내장 부분들은. 그래서 뭐 천장 스웨이드고 꼬맹이들이 장난을 쳐놔가지고 내장 부분은 거의 그렇습니다. 뭐 스크래치라든가 오염, 뭐 작업하는 중에 뭐 오일이나 이제 요런 오염된 부분이나 찢겨짐, 아니면 사용하다가 이렇게 터지거나 한 부분들이 있는지 없는지만 꼼꼼하게 봐주시면 내장 부분은 특별한 게 없어요. 어, 뭐 트렁크 쪽도 지금은 뭐 트렁크 매트가 장착이 돼 있기 때문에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이 열, 삼 열 의자 올리고 내리고 해 보시고 뭐 스크래치 같은 것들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뭐 중대한 하자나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신차 검수를 하면서 뭐 전자적인 결함이라든가 이런 거를 뭐 바로 체크를 하는 건 불가능할 것 같고요. 뭐 내장재 마감이라든가 뭐 오염되어 있는 부분은 없는지, 그리고 뭐 스크래치, 뭐 잔 기스 이런 부분들만 잘 확인을 해 주시면 어 뭐 차량 인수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뭐 큰 애로 결격 사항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내부 단차나 뭐 이런 것도 볼 수가 있겠지만 외부 단차가 크게 문제가 없으면 안에서도 뭐 더 이상 문제되고 할 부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일단 뭐 저도 차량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게 거의 한 삼 주 가까이 이제 차량을 운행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와 정말 완벽하다, 이번에도 정말 뽑기를 잘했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한 삼 주 정도 이제 타고 다니면서 계속 보다 보니까 처음에 눈에 안 들어오던 그런 미세한 단차 뒤틀림들이 보이더라고요. 물론 그게 인수거부를 할 만큼의 뭐, 뭐 단차다 아니다 뭐 요거를 논하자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큰 뭐 하자에 해당하는 정도는 아니지만 아 요런 부분들은 조금 마감이 좀 아쉽네 하는 뭐 그런 부분이 있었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이제 인수 전이라서 이제 인수를 앞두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시면 뭐 도장이든 외부 단차, 뭐 내장, 마감 상태든 요런 거 이제 체크를 하실 때 한번 제 영상 보시고, 아, 요런 부분들이 좀 단차가 많이 안 맞을 수도 있구나, 문제가 될 수 있구나 라는 부분들을 좀 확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번 영상 제작하는데 저희 이제 네이버 밴드 팰사모 그 회원분들께서 올려주신 그 신차 검수 관련한 그 사진들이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우리 팰사모 회원분들 사랑합니다. 전 다음번에 또 팰리세이드와 관련한 뭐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